할렐루야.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온라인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만든 후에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제사장이 입을 에봇과 가슴바지를 만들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자세히 나와 있지만 어떤 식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려주시죠. 그리고 그 알려주신 그대로 굉장히 정교하게 똑같이 만듭니다. 제사장 예복은 가슴바지, 에봇, 겉옷, 속옷, 그리고 관, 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에봇과 가슴바지 만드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이 에봇을 만드는 일도 성막의 천을 만들 때처럼 여러 가지 실을 엮어서 아름답게 만듭니다. 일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청색실, 자주색실, 그리고 홍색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아론이 입을 에봇을 만들죠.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냥 천 조각으로 이렇게 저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들을 엮어서 굉장히 정교하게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정성과 아름다움으로 만든 에봇은 그냥 권위나 지위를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죠. 이 무겁고 화려한 그 옷은 어쩌면 대제사장으로서 감당해야 될 그 무게를 상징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양쪽 어깨에 그 멜빵에 달린 호마노라는 보석이 이것을 잘 설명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이 멜빵 같은 것에 달리는 호마노란 보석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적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곳에만 열두 지파의 이름을 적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바지에도 적게 하시죠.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이 가슴바지에 달리는 열두 개의 보석에 각각 이스라엘의 지파의 이름을 적게 하십니다. 이 각 보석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이 되죠. 제사장 어깨, 그리고 가슴바지에 달린 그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을 넣게 하신 그 보석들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존재이고 그에 걸맞는 책임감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것, 우리 눈길을 가장 끄는 문장, 가장 우리 눈길을 끄는, 자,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사실 가장 우리 눈길을 끄는 문장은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만 이 문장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이 에봇을 만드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각이나 혹은 마음을 넣어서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미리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일꾼들을 정하셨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아마 이쪽 방면으로는 그래도 나름대로 전문가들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그러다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이것보다는 이게 나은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경험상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 그러나 이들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그대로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다른 생각을 하지 않죠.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저희들의 인생에 좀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어제 저녁에 청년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이 청년들의 동일한 고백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답을 알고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뭔지 알고 있으면서 자꾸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그렇게 알고 있지만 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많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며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편리한 삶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는 삶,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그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주님이 말씀 우리의 가슴에 새겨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의 삶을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살아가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들의 인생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